산수유나무입니다. 층층나무과의 낙엽성 소교목입니다. 크게 자라면 7m까지도 자란다고 하는데, 이제 봄이 조금 되면서 약간 색깔이 흐려진 것 같기도 합니다. 알맹이가 총총총총 박혀있는 그런 산수유입니다. 산수유는 열매가 한약재로 많이 쓰여서 이 열매를 팔아서 자식을 대학에 보낸다는, 그래서 대학나무라고도 합니다. 경남 하동 쪽에 가면 산수유 마을이 있죠. 빨간색 열매가 이렇게 세 개씩 열리는 그런 산수유 열매가 가을에 익어갑니다. 여기 산수유 표피는 이렇게 거칩니다. 나무의 표피는 거칠고, 여기 지금 산수유 나무가 가득합니다. 거칠고, 산수유 나무의 전설이 있죠. 전설은 삼국유사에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금귀는 당나귀 귀 <laughs> 그 얘기인데, 어떤 사람이 임금님 귀가 당나귀 귀라는 걸 말하고 싶은데 대나무 밭에 가서 열심히 외쳤는데 어느 날 대나무 숲에서 임금님 귀는 당나귀 귀라고 계속 울렸다고 합니다. 열받은 임금이 그 대나무 숲을 다 대나무를 베어버리고 산수유를 심었다고 하는, 그게 삼국유사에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통일신라 시대에도 산수유 나무가 있었구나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산수유나무, 생강나무와 비슷하죠. 산수유나무는 보통 공원이나 이런 산기슭에 심어져 있는데, 생강나무는 산에서만 거의 볼 수 있습니다. 산수유나무와 비슷하지만 잎자루가 좀 길면 산수유나무고, 잎에 딱 붙어서 나는 거면 생강나무입니다. 이렇게 잎자루가 길죠. 길게 있고, 생강나무는 딱 가지에 이렇게 붙어서 자랍니다. 생강나무는 가지를 이렇게 가지에서 생강향이 난다고 해서 생강나무입니다. 산수유나무.